하늘편지 읽어주는 호국원故 윤태성님, 배위故 이희숙님 지금 전하러 갑니다. 영예에 대하여 경례. 바로 헌화. 편지 낭독.
<clears throat> 꿈속에서도 여러 번 불러봤지만 희미하게 엄마의 모습만 보일 뿐 보고 싶은 엄마 얼굴은 선명하게 잘 안 보이네요. 제가 많이 보고 싶어 할까봐 모습만 보여주시는 거죠? 엄마, 오늘은 엄마 생신날이에요. 어제 호국원에 가서 뵙고 왔지만 죄송한 마음이 크네요. 엄마, 아버지와 함께 계시니까 든든하고 좋으시지요? 추모관에 혼자 계실 때는 뵙고 오는 길이 항상 쓸쓸하고 많이 슬펐었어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니까 보기에도 제 마음이 편안했어요. 괴산 호국원에는 환경도 깨끗하고 시스템도 잘 돼 있어서 뵙고 오는 길이 마음이 가벼웠어요. 현충관 재래실 안에 모니터 화면에 아버지, 엄마 사진도 올려주시고 전자식 촛불도 밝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특별 추모제 영상도 너무 감사하고 고마웠습니다. 엄마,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계셔요. 아버지께서 옆에 계시잖아요. 사이좋게 두 손 잡으시고요. 그리고 항상 지켜주시고 돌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갈게요. 편안하세요. 사랑합니다.
일동 묵념. 바로 국가는 고인의 국가에 대한 헌신에 감사하며 끝까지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기억하고 돌보겠습니다. 국립괴산호국원 일동. 차렷 경례. 바로.